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자, 드디어
봉투 봉투 열 열.
세배 우리 명성한테 세배.
형님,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저 예. 야, 여기
할아버지 계시잖아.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조상님.
조상님. 자, 다이어트 하나로 세상을 들었다 놨다 한 남자, 다이어트로 영구형을 이긴 남자.
영정사진 정준하 씨.
다이어트의 아이콘. 네, 정준 할아버지. 네, 정준하 씨 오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래도 좀 그 건강이 많이 회복되셨어요.
예.
우리 저 예능계의 좀비 예능계.
아, 그만해.
아이콘. 알겠습니다. 아직 조금만 더 오면 됩니다. 많이 회복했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같이 운전하자 우리 자기 운전 힘들라고. 아, 진짜.
기쁨이라도 좀 해주세요.
진짜 못됐다.
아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는 다 같이 하는 거잖아요.
아니, 기쁨을 안 했어요.
왜 이러냐 정말.
아니, 다 같이.
처음부터 같이 형님.
야, 정말 우리 무한도전.
와, 두 번 사람은 안 좋고 안 좋은
저를 못하게. 자, 다시 한번. 2007년 정해전.
내가 제일 먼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가 제일 앞에서 했어.
내가 좀 더. 너 머리가. 미안해, 미안. 야, 아프다. 호들아.
아, 살 더 쪘나봐, 뚱뚱보.
안 쪘어.
사실은
지난번에도 제가 알리지 않고 갔는데 그 정도였다니까요.
정말이에요?
예. 제가 1,000명이 왔는데 최소한 한 여기 한 2,000명은 있겠죠.
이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5명.
그러니까 본인이 1,000명 받고 저희 5명이 200분씩 해서 2,000명.
와, 형님 장난 아니다. 우리 200짜리 200, 우리 200원이야, 200원, 200원. 자기 1,000원이고. 해보세요, 형님.
그러니까 최소한 한 2,000명 와요, 분명히.
일본 사람 다 50명이라도 와가지고 우리 해주면 내가 너한테 큰절할게.
무슨 50명이야, 한 명이라도.
진짜 그거 큰절할게.
정말 큰절. 괜찮. 그러면
나는 다리 사이 길게, 다리 사이.
큰절할게, 큰절. 넌 뭐 할 거야?
나는 준하 형 업어줄게요.
다리 사이 기고.
정준 씨 업어줄게요.
나 없고.
네.
나는 지질게, 지질게. 지질게.
아니면은 아니면
개야, 개.
씻겨줄게, 형 씻겨줄게.
계속 정준하 씨를 모실게.
나 계속 씻겨줄게, 내가.
다시는 만약에 그곳에 정말 100명의 일본 팬 여러분들만 계시다. 그러면은 바로 그런 상황이에요.
왔다, 왔다. 큰절. 어? 아유, 준하야.
나오세요, 아저씨.
나는 형 씻겨줘야 되는데. 나 형 씻겨줘야 되는데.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안 그랬다.
알고
안 그랬다.
안 그랬다.
안 그랬다면 저희들 아무도 없다.
형님 이거 다 해. 이거 다 해.
그러면 일단 가셔야죠. 정준하 씨 일단 가시고 그리고 제가 가는 길을 그리고
우와! 우와! 너무 가자! 가자!
자, 이렇게 되면은
이상하게 엮인 거 같네.
우와, 좋아, 좋아!
무박 1일로 갈만합니다.
아, 재밌지.
그렇죠. 이런 타이틀 걸려있으면 갈만해요. 진짜 장난.
한 명이 안 보이는데? 준호 형.
정중앙 씨 아까 그 뭐 타고 오시던데 밀차.
이번에 미안한데 안 바쁘시면 내가 이걸 1000걸음 안에 저기 가야 되는데 지금 많이 걸었거든요? 이거 좀 끌어주시면 안 되나? 예? 예? 끌어주시면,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만 끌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좀만 끌어주세요. 예.
정중앙 씨 뭐예요?
뭐 하세요? 빨리 시간이 없어요, 형님. 갈 길이 멀어.
저게 또 재밌다.
아니, 어떻게 먼저 도착했어?
뭐 오토바이 타고 오고 자전거 타고 오고 차 타고 오고 다 그랬어요.
멀어요, 머리를 형.
차 타고 왔다고?
어.
와, 진짜 웃긴다. 내가 차 탄 게 몇 번 있었는데 작가가 안 된다고. 왜 나한테만 그래요?
아니 화를 내세요 지금.
아, 화나지. 내가 지금 저기서부터 나 혼자 지금.
첨성대 앞에 와가지고
야, 이걸 들고 어떻게 차를 타?
난 중간에 얼음도 있었어.
아니,
그리고 화내시면.
얼음 여기 있잖아.
이걸 들고 차를 어떻게 타?
그리고 이거 MBC의 소중한 자산이니까 사용 후에 꼭 반납하세요.
안 나빠요.
형, 그 서울까지 계속 들고 가야 돼, 형님.
그럼.
MBC까지.
저 그리고 빨리 이거 또 빨리 절하세요.
아, 왜 저러래 내가. 아,
아 이게
아이, 저기 첨성대.
나 하는 거예요, 아니. 첨성대 왜 저러래, 첨성대.
우리 선조들의
아
한갓집에서 두 번 자라고 첨성대 세 번 자라는 거
어려운 곳인데.
우리 선조님들께서 예 천체를 관측하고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의 예 제사도 지내고
아니에요? 그래.
첨성대 절을 왜 해요?
경우 없네.
해요, 형님.
야, 뭐를 시켜.
룰이라니까요.
하지 마. 빨리, 빨리, 빨리.
아, 그러면 하지 마요. 그리고
형 벌 받는다 이제.
어디서 해야 돼?
여기
여기서 형 바로 마주보면서
드라이아이스 이거 지금 다 남을 때 빨리 하세요. 이거 뭐 뿌리시고. 자, 정주황 씨가 인사를 드립니다. 자, 빌면서 하세요. 빌면서.
첨성대 형 정성대.
예.
두 번 다 하세요, 형님.
그건 아니에요.
되는 척이라도 해.
어?
얘 있다 그래도 그동안 양마치 주머니라서.
진짜네요?
형님.
정준하의 몰래카메라였습니다.
형님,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빨리 오세요. 시간 없어요.
너는 참 정말.
시간 없어.
형, 왜 김을 보여 시청자한테.
무릎 젖은 사람 아무도 없는데 그걸 혼자 졌냐.
빨리 오세요.
너 진짜 빈두다, 빈두.
진짜 시간 없어요.
아, 빈두.
아, 민두가 빈두한테 뭐라 그래.
왜 이래요?
빈머리, 빈머리.
흑청받아가지고.
아, 이거 맞네.
아, 부럽다. 형, 진짜인 줄 알고 온 거 아니야?
웃지 마. 아, 명수 형 장례식이 아니에요. 웃음 장례식이에요.
저분 누구세요?
어? 명수 형 베프 김성원 작가.
이 형이 저기 명수 형 토토가 혹평했는데 토토가 대박 났잖아요.
아, 형 이렇게 진지하게.
아니, 진짜 전하는 거 아니야, 형.
아니 무슨 절까지 해. 아니 무슨 절까지 해.
형, 진짜 보내면 안 되고.
아니 웃음 지금 장례식이야. 웃음 장례식. 어쨌든 300회 시청자 여러분 300회가 오기까지 여러 가지로 저희를 예, 이해해 주시고 또 때로는 용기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누구야? 무릎 제대로 안 꿇고 나한테 충격 흡수하는 누구야?
아니, 그게 아니라 자리가 없어.
아니, 그렇게 힘들어요?
아, 자리가 없어.
잔디밭에 무릎 꿇는 게 그렇게 힘듭니까? 예? 다시 한번 제대로 무릎 제대로 꿇으세요.
전 진심으로 세게 할 거예요.
자, 진심으로 마음을 담아.
파도 타기 가.
야, 이거 다쳐.
정말 죄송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렇지.
어우,
자, 다음 정준하 씨.
한 명만 하죠.
정준하 씨.
대표로 하죠.
됐어요. 아니, 다음 번 가셔야죠. 아니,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도록 해요.
가셔야죠. 이거는 가셔야 돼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아우, 하지 마요. 아우,
왜 이래?
아, 왜 그러냐 진짜.
왜 이러는 건데요?
이
야, 이게 메뚜기 아니야, 메뚜기.
정도는 해줘야 돼요. 300회면은 바꿔. 자, 홍철이.
이제 겁 진짜 많은데.
저 실은
아, 빨리 인사하고.
이런 사람이었어.
아, 빨리 하세요. 빨리 해요.
빠꾸다.
누가요?
바꾸야. 털보 빠꾸.
어?
하지 마, 무릎 꿇지 마.
저 아이언맨이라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laughs> 누가 그래?
저 톤인데요.
아연, 아연.
아이언.
넌 아이언이라 아연.
로버트라고 불러주세요.
지금 빨리빨리 찍어. 이거 스태프도 고생하니까.
자.
에이, 야, 빨리 이거, 야, 이거.
야, 야,
아, 눈이 너무 언제 간지러웠어 여기.
일어나야지. 다시 한 번요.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건 엉덩이야, 홍철아, 이거.
어디가
저 섹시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자.
네, 갈 테니 마지막으로 우리 정양반에 절 한번 받고 가겠소.
아이고, 이런 길바닥에서 이거 시정잡배나 하는 것들 아니요.
나 길바닥 출신이요. 이 나라의 길바닥 출신 무시하시오.
자, 왕함 되면 얌. 오케이. 콜.
콜?
<laughs> 나 왕 되면, 나 왕 되면
받았어? 콜. 오케이, 콜, 콜, 콜. 그리고 지금 전하시오. 나한테 큰절을 올리라고 새 왕을 받드시오.
이 땅을 천년만년 빛내 주시옵소서.
길다, 길다. 짧게 하시오.
감축드리옵니다.
감축드리옵니다. 어머니 망극하옵니다. 아니, 소금 창고가 어딘지를 알아요, 이거 참.
아, 여기 또 왔던 데 아니요, 여기.
아, 이게.
아, 맛있는 냄새.
아유, 이런 곳에서 저 국밥 한 그릇만 먹으면.
아,
여기 어머니, 저 여기 소금 창고가 어디 있습니까, 어머니?
아이고 맙소사. 소금 창고를 알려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소금 창고. 소금 창고를 좀 어머니.
여기서 뭡니까, 어머니?
아, 옆으로 구석으로.
예?
아, 예. 아, 예. 어머니 고맙습니다.
식품 판매소로, 식품 판매소로 그래.
소금 창고가 어디 있어?
아니 글쎄 소금 창고 내가 알려주는데
소금 창고가 어디?
어디?
어머니, 일단 가봅시다.
아니, 어머니. 아니, 어머니, 이게, 아, 이렇게 비밀스러운 곳에 소금 창고.
여기 소금 창고니까 저로 뛰어 올라가서 문 열어봐. 거기.
여기가 소금 창고입니까? 아유, 어머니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유, 진짜 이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이렇게 달명이 형도 없고.
진짜 소금 창고인데?
이거예요? 예?
아, 이 가게 소금 창고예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그럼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여기 진짜 어머님이 식당 소금 창고를 지금 나는 왜 이렇게 소금 창고를 안 알려주시나 했어. 아니, 어머니. 저희가 찾는 소금 창고는 제작진에서 준비해놓은 소금 창고인데 어머님이 진짜 이 식당 소금 창
왜 애걸 하느냐고 식당에 와서.
아니, 소금 창고가 있는데. 고맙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건강하세요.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진짜 여기까지 왔는데 짜장면 가지고 장난치면 나 진짜 나 진짜 운다.
짜장면 나오면 큰절 한번 올리고 먹을 거야. 아, 짜장면 다 오시면.
자, 음식 나왔습니다. 짜장면 곱빼기하고 보통입니다.
이거 뭐예요?
마라도 유일하게. 자, 곱빼기. 자, 곱빼기. 자, 보통.
보통! 초크라! 곱빼기! 아, 짜장면. 뭐하는 짓이야? 형, 뭐하는 짓이야?
야, 이걸 어떻게 먹냐?
형, 이러면 안 돼. 아, 이거 잘하고 있는데.
아, 진짜, 이걸 먹으라고, 이거를?
야, 진짜.
어떻게?
제주껏. 아, 주여.
아유, 앞접시라도 좀 주셔야지.
신이시여. 형, 일단 비벼.
너 어떻게 해?
아이.
아, 이게 무슨 곱빼기예요? 장난쳐, 지금 마라도 가져왔네. 아, 장난치지 마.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를. 아니, 이게 무슨 음료수도 아니고. 아니, 무슨 짜장면은 나발을 불어요. 면이 안 나오잖아. 면이 안 나오잖아.
입 청소하고 먹어야지.
맛있다. 그만하지, 이제. 짜장면 주지.
넌 짜장 이렇게 경건하게 무릎까지 꿇고 먹냐?
마라도까지 와서 먹을만 하네. 형도 맛 좀 봐.
맛 좀 볼래, 뭐 진짜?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짜장면 주세요! 저 26시간 만에 여기 왔어요! 짜장면 먹으려고 26시간 만에 왔다고, 여기! 아, 짜장면! 들어가냐, 그게? 그게 들어가? 그게 들어가? 아! 짜장면! 짜장면!